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대광이 영광이 아빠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오늘 지금 보성에서 선생님이 오고 계시는데 영수씨 싸고 좋은 차를 한번 알아보소 그러길래 제가 싸고 좋은 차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인데요. 이 차 2008년식인데요. 첫째, 가장 마음에 든 게 타이어가 트레드가 거의 100% 남아 있습니다. 하부에 살짝이 녹슨 거는 말이죠. 선생님께서 하부 코팅을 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엔진 오일 누유 같은 것이 전혀 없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도 거의 100% 남아 있어요. 제원을 소개합니다. 싸고 좋은 차에 도전하는데 와, 실내 향이 끝내주기 좋습니다. 내비게이션도 포터에 세상에나 오메나 오메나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까지 달려있는 포터는 아주 드뭅니다. 보시면 포터2 초장축 슈퍼캡 2008년식인데요. 배기량 이거 2499cc입니다. 주행거리가 41,900. 이게 실질적인 사건이거든요. 제 CPO 가격은 750만원인데 제가 선생님께 아주 full DC해 드려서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래요. 차돌이 김영수 이렇게 진정성 있게 행동하는 모습에 고객님께서 그래도 감동을 받으셨는지 저는 감동을 받으셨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올바르게 행동하니까요. 이 차 시동 걸고 밑에서 이제 올라오시는 선생님께 한번 선보이고 하부 엔진오일 누유, 미션오일 누유, 냉각수 누수 싹 다 꼼꼼하게 잘 살펴서 제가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4만 킬로 타가지고요. 이제 마스터 실린더도 뭐 오일 샌 것조차가 오일 샌 흔적도 없고요. 너무나 깔끔합니다. 그래요. 한번 차 시동 걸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먼 그 보성 녹차가 유명하죠. 보성에서 올라오신 선생님이신데 와, 이 차 엔진 소리 정말 조용하고 좋습니다. 41,000, 세상에나 41,900km. 그야말로 제가 이론적으로 선생님들께 싸고 좋은 차를 선보이겠습니다. 싸고 좋은 차를 선보이겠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정말 싸고 좋은 차가 이렇게 발생했습니다. 이 차 가지고 이제 선생님 뵈러 갑니다.
모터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까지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 금액이 여기서는 750만원이지만 제가 정말 정말로 쌈박한 가격에 선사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요? 네, 차돌이 김영수입니다. 늘, 늘 같은 복장에 같은 넥타이, 같은 와이셔츠. <laughs> 변함없는 김영수입니다. 고객님께서 보성에서 오시는 구규승 선생님께서 지금 오시고 계시는데요. 자동차는 아까 제가 일하고 있는 이곳 실내 공간은 말이죠. 전부 다 모든 차가 삐까반짝하게 보입니다. 솔직히. 근데 이 자연광에서 자동차를 봐야지 제대로 그 자동차의 모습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 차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008년식에도 불구하고 2008년식이면은 2018, 13년 됐습니다. 13년 됐는데 주행거리가 겨우 41,900km, 41,900, 42,000 탔습니다. 123마력 4등급 차량이고요. 이야, 이 차 정말 오랫동안 타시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3마력이면은 5등급 엔진이거든요. 아, 그래요. 고민됩니다. 이거 어떻게 좀 더 가격을 지시할 것인지, 선생님께 5등급 차량이라서 타고 매연은 안 하거든요. 구매하시고 나중에 조기 폐차 지원금을 받으실지 제가 <clears throat> 한번 선생님의 의견을 한번 공손하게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2007년식 이후 제품으로는 4등급 차량인 줄 알았는데 순간적으로 123마력을 보니까 아차, 이상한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5등급 차량이 맞아요. 그래 하여서 가격이 쌌던 이유가 있었는데 그나마 잠시 싸고 좋은 차에 도전해서 제가 기쁨을 느꼈고요. 이 차 한번 어떻게 운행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엔진과 매연은 끝내주기 좋은데 <clears throat> 등급 자체가 5등급이라서 이 차 판매 후에 제가 아이디어를 짰습니다. 구입하시고 내일이나 월요일날 동사무소에서 DPF 장착, 매연 절감 장치 장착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게 면제가 돼요, 일단은. 그리고 순서를 기다리셨다가 나중에 달면 되거든요. 근데 연식 대비 주행 거리가 너무 멋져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는 차량이에요. 생각을 고민을 하니까요, 41,900km 판매가 750인데 이거 제가 아우 많이 뺐습니다. <laughs> 무려 100장. 그래요. 근데 너무나 좋은 엔진이라서 아마 DPF 달고 한 앞으로 20년 더 타셔도 될 듯 싶습니다. 그래요. 엔진과 매연은 끝내주기 좋은데 <clears throat> 등급 자체가 5등급이라서 이 차 판매 후에 제가 아이디어를 짰습니다. 구입하시고 내일이나 월요일날 동사무소에서 DPF 장착, 매연 절감 장치 장착 신청을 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게 면제가 돼요, 일단은. 그리고 순서를 기다리셨다가 나중에 달면 되거든요. 근데 연식 대비 주행 거리가 너무 멋져가지고 소개시켜 드리는 차량이에요. 생각을 고민을 하니까요, 41,900km 판매가 750인데 이거 제가 아우 많이 뺐습니다. <laughs> 무려 100장. 그래요. 근데 너무나 좋은 엔진이라서 아마 DPF 달고 한 앞으로 20년 더 타셔도 될 듯 싶습니다. 그래요. 네, 차돌이 김명수가 보성에 계신 선생님께 추천해 드리는 차량인데 하체 부식하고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누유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그래 하여서 직접 두 눈으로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차도 많이 세워놔 버렸구나.
네, 차를 세워놔서 그러죠. 근데 오일 뭐 누유된 것도 없고요. 하부 코팅 어디 산지 제가 도와드릴 것이고, 2008년식에 불구하고 42,000km 아주 짱짱합니다. 예, 괜찮을 듯 싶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오일 관리만 잘 하세요?
네, 차돌이 김영수. 좀 전에 저도 솔직히 아까 말씀드렸죠. <laughs> 123마력인데 133이라 적힌 이게 구라 왜 붙였는지 모르겠어. 133마력이면은 3등급 차량이거든요. 근데 5등급인데 그 선생님께서 보성면에서 이거 내일 차량 구입하신 후에 바로 그 배출가스 저감 장치 신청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보성군 내에서는 이 차를 운행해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렇게 하기로 했고요. 그래요. 오늘 너무나 자동차 이 차 그러면 싸고 좋은 차 맞아요. 싸고 좋은 차가 되어서 너무 기쁘고 저도 오늘 행복합니다. 그래요. <laughs> 우유부장 영광이 아빠 김영수, 우유부장 영광이 아빠 김영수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우유반장. <laughs> 우유반장 영광이 아빠 김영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우유반장.